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지요? 오늘은 오월 세 번째 주일, 어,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날이에요. 우리 그동안은 가정에서 계속 예배를 드렸는데 다음 주 우리 오월 이십이일에는 온 교인이 함께 모여서 오고 싶었데이 행사로 함께 예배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즐거운 잔치를 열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이제 가정에서 예배드리던 것들을 잘 정리하고 다음 주에는 우리 교회로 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러면 우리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오월 세 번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지요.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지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동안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온 세상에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힘들어했던 가운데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어, 때로 코로나 걸린 친구들도 아팠던 것들 다 이기고 하나님 앞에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늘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 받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하나님 아버지 기뻐 받아주세요. 하나님, 오늘 말씀 들을 때 우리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 주신 말씀 잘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 모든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아멘.
와, 그동안 우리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 가정에서, 어, 이렇게 핸드폰으로 또는 티비로 컴퓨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어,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마지막 날이 되었어요. 우리 다음 주부터는 교회로 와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모세와 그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어, 구해내시면서 유월절, 어, 명절을 함께 지켰던 말씀을 우리가 들었어요. 이제 광야로 나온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시키시고 불러주시는 십 계명 말씀을 함께 어, 들어보려고 해요. 십 계명은 말이 조금 어렵지만 우리 친구들도 잘 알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숫자 일, 이, 삼, 사 다 셀 수 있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꼭 지켜야 되는 열 가지 십 계명을 꼭 지켜야 되는 약속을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어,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같이 말씀 속에서 어떤 것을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지켜야 된다고 하시면서 어떤 계명들을 주셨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함께 들어보도록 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넓은 땅에 도착했어요. 커다란 산이 잘 보이는 곳이었어요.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산으로 올라갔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약속을 지키면 너희는 나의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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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을 잘 지키겠다고 백성들은 약속했어요. 모세는 다시 산으로 올라갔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과 내일 옷을 깨끗하게 빨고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라. 내가 셋째 날에 산으로 내려가겠다. 모세는 다시 산 안으로 내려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옷도 깨끗하게 빨고 몸과 마음도 깨끗하게 했어요. 드디어 셋째 날이 되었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 아래에 있었어요. 그때 번개가 번쩍 치고 천둥도 우르르 쾅쾅 큰 소리를 냈어요. 산에 구름이 가득했어요. 나팔 소리가 뿌뿌 크게 들렸어요. 하나님께서 산으로 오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열 가지 약속, 십 계명을 주셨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 가지 약속을 주셨어요. 아유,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열 가지 약속, 십 계명을 주셨어요. 우리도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멋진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들 말씀 통해서 잘 들었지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섬겨라, 하나님께 예배하는 백성이 되어라 하면서 계명들을 주시고 또 이웃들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 백성답게 모든 사람과 함께 사이좋게 지내라 하면서 계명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많은 계명들이 모두 열 가지가 되었어요.
이 열 가지를 지키는 사람은 누가 보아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 같은 말씀을 하고 계세요. 또 예수님도 이 열 가지 계명을 두 가지로 줄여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바로 뭐냐면 전도사님이 금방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계명들을 예수님도 또 하나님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이웃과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나누고 사랑할 수 있는 멋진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가정이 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러면 주신 말씀 가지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열 가지 계명들을 듣게 하시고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열 가지를 두 가지로 요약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어, 세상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들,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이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갈 수 있는 멋진 유치부 친구들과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나올 때 정성껏 준비한 예물 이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드린 예물 위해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고 주기도문함으로 우리 오월 세 번째 주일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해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정성껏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예물과 마음과 정성과 예배를 함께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있는 기도들, 또 우리 친구들의 가정이 갖고 있는 모든 기도들 하나님 들어주시고 하나님 원하는 모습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때에 이루어주시기를 간절히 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열 가지 계명을 지켜야 하는 백성임을 말씀을 통해 잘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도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 그동안은 우리가 코로나로 인하여서 가정에서 예배드리며 조심조심 지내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배드리던 가정 예배 처소를 정리하고 하나님께 함께 나와서 어, 예배당에서 사랑하는 친구들과 예배드리는 공동체와 함께 예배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잘 준비해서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교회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그동안 우리 가정에서 드린 모든 예배를 들어주시고 받아주시고 응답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사랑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